안녕하세요. 달빛 휴식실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고요한 시간 속으로 천천히 들어와 주세요. 여기는 당신의 마음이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공간입니다. 오늘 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빌려 마음에 오래 걸려있던 것들을 천천히 내려놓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이 자리에 편안히 누워 당신의 호흡에만 집중해 주세요. 천천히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아주세요. 오늘 하루를 천천히 되돌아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지금 이 순간까지 당신의 마음에는 무엇이 걸려 있었나요? 누군가의 말, 해결되지 않은 문제, 지나치게 신경 쓰였던 관계, 손에 쥐고 놓지 못하는 걱정들, 그것들이 지금 물 위에 떠있는 잔가지처럼 하나 둘 떠오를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그걸 지금 당장 정리할 필요도 억지로 지워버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이렇게 이 자리에서 내 마음에 무엇이 걸려 있는지 살며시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계신가요? 떠난 사람? 지나간 말? 돌아오지 않는 시간? 다시 올 수 없는 그 순간. 우리는 손에서 이미 떨어진 것들을 마음속에서는 아직 꽉 쥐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의 뿌리는 집착이다. 오늘 밤 우리는 함께 그저 무엇이 마음에 걸려 있는지 조용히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를 견뎌낸 당신에게 깊은 존경을 보냅니다. 이제 천천히 그 무게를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우리는 왜 놓지 못할까요? 왜 마음속에 담아두지 않아도 될 것들을 꽉 붙잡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놓아버리면 그 사람과의 추억까지 사라질 것 같아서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놓아버리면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것 같아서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놓아버리면 다시는 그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아서요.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놓아버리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그저 이 자리에 편안히 머물러 주세요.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얼마나 무거웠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올랐나요? 출근길에 어떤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았나요? 일하는 동안 어떤 말이 마음에 걸렸나요? 해결되지 않은 문제, 신경 쓰이는 관계, 놓지 못한 걱정들이 어깨를 짓눌렀을 겁니다. 때로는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울 때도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불안, 이유를 알 수 없는 피로, 왜인지 모를 외로움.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 그런 날들을 살아갑니다. 그걸 지금 당장 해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억지로 지워버릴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집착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집착에서 온다. 당신을 괴롭히는 건 과거에 일어난 그 일이 아닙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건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일을 붙잡고 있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놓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의 뿌리에는 두려움이 있다. 우리는 두렵습니다. 사람을 잃을까봐 두렵고, 기회를 놓칠까봐 두렵고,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할까봐 두렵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아직 내 곁에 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놓으면 나 혼자 남겨질 것 같아서입니다. 과거의 실수를 놓지 못하는 이유는 그 실수가 아직 나를 괴롭혀서가 아니라 그 실수를 인정하면 내가 부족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입니다. 이미 떠난 것은 붙잡아도 머물지 않고 아직 오지 않은 것은 불러도 오지 않는다. 당신이 붙잡고 있는 건 이미 떠난 것입니다. 손에서는 떨어졌는데 마음에서는 아직 쥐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 붙잡고 있는 그것이 정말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자리에 남아있나요? 아니면 이미 흘러가 버렸는데 당신 마음속에서만 환영처럼 남아있는 건 아닌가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는 마음이 실재하지 않는 것을 실재하는 것처럼 만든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대부분의 것들은 지금 이 순간의 실체가 아니라 내 마음속의 환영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되는 말을 했습니다. 그 순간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 사람도 이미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아직도 그 말을 마음속에서 계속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나는 정말 그런 사람일까? 그 말은 이미 공기 속으로 사라졌는데 당신 마음속에서는 계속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정말 위험이 다가오고 있어서가 아니라 걱정하지 않으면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마음의 투사일 뿐이다. 우리는 실체가 아닌 그림자와 싸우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 두려워하는 그것이 정말 일어날 일일까요? 아니면 당신 마음이 만들어낸 이야기인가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두려워하는 일의 구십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두려움을 붙잡고 매일 밤 잠 못 이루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의 고통을 만든다. 두려움을 붙잡고 있으면 두려움은 더 커집니다. 걱정을 붙잡고 있으면 걱정은 더 무거워집니다. 분노를 붙잡고 있으면 분노는 더 뜨거워집니다. 슬픔을 붙잡고 있으면 슬픔은 더 깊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놓아버려요? 그게 쉽게 되나요? 저는 노력해도 안 되던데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아버림은 노력이 아니라 허용이다. 놓아버리는 것은 무언가를 힘껏 던지는 게 아닙니다. 놓아버리는 것은 쥐고 있던 손을 천천히 펴는 것입니다. 이제 함께 그 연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함께 호흡해 봅니다. 먼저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이 어떤지 그저 관찰해 보세요. 빠르게 쉬고 있나요? 천천히 쉬고 있나요? 얕게 쉬고 있나요? 깊게 쉬고 있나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호흡을 알아차리는 자는 자신을 알아차리는 자이다. 당신의 호흡은 당신의 마음 상태를 보여줍니다. 급하게 쉬고 있다면 그만큼 마음이 분주했던 것입니다. 천천히 쉬고 있다면 지금 이 명상의 시간이 당신을 조금씩 편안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천천히 호흡을 조절해 봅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고 그리고 천천히 길게 내쉬어 보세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이제 내쉬는 숨과 함께 마음에 걸려있던 것들을 하나씩 놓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호흡에서는 후회를 놓아봅니다. 지난 일에 대한 후회, 다르게 했어야 했다는 생각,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다는 자책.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회를 놓아봅니다. 나는 후회를 내려놓습니다. 두 번째 호흡에서는 분노를 놓아봅니다. 누군가에 대한 분노, 상황에 대한 분노, 나 자신에 대한 분노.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분노를 놓아봅니다. 나는 분노를 내려놓습니다. 세 번째 호흡에서는 슬픔을 놓아봅니다. 떠나간 사람에 대한 슬픔, 잃어버린 것에 대한 슬픔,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슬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슬픔을 놓아봅니다. 나는 슬픔을 내려놓습니다. 네 번째 호흡에서는 걱정을 놓아봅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에 대한 불안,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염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걱정을 놓아봅니다. 나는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다섯 번째 호흡에서는 외로움을 놓아봅니다. 혼자라는 느낌, 이해받지 못했다는 느낌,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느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외로움을 놓아봅니다. 나는 외로움을 내려놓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당신은 새로운 사람이 된다. 호흡할 때마다 우리는 조금씩 변화합니다. 들이마실 때는 새로운 생명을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낡은 것을 내보냅니다. 이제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봅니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나는 내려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나는 내려놓겠습니다. 천천히 한 번 더 깊게 호흡해 봅니다.
좋습니다. 당신은 지금 놓아버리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놓아버림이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놓아버림을 두려워합니다. 내가 이걸 놓아버리면 나한테 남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이 감정을 놓아버리면 나는 텅 빈 사람이 되는 게 아닐까? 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비운 자만이 채울 수 있다. 생각해 보세요. 컵에 이미 물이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물을 담을 수 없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후회, 분노, 슬픔, 걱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어깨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집니다. 가슴의 답답함이 조금 풀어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화는 멀리 있지 않다. 평화는 지금 이 순간, 놓아버리는 바로 그 순간에 온다. 당신은 지금 그 평화 속에 있습니다. 이 평화를 기억해 두세요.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다시 무거운 마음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오늘 밤 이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나는 놓아버릴 수 있다. 나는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것만 기억해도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달빛 휴식실은 당신 마음이 머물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언제든 마음이 무거울 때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세요. 미래에 대한 걱정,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에 대한 불안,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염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걱정을 놓아봅니다. 나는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다섯 번째 호흡에서는 외로움을 놓아봅니다. 혼자라는 느낌, 이해받지 못했다는 느낌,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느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외로움을 놓아봅니다. 나는 외로움을 내려놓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당신은 새로운 사람이 된다. 호흡할 때마다 우리는 조금씩 변화합니다. 들이마실 때는 새로운 생명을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낡은 것을 내보냅니다. 이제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봅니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나는 내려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나는 내려놓겠습니다. 놓아버림은 과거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놓아버림은 미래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놓아버림은 현재를 외면하는 게 아니라 현재를 온전히 살기 위한 것입니다. 비운 자만이 채워질 수 있습니다. 놓아버린 자만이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놓아버림의 지혜입니다. 이제 잠시 조용히 당신의 마음을 살펴봅니다. 오늘 하루 가장 마음을 무겁게 했던 감정이 무엇인가요? 걱정인가요? 불안인가요? 슬픔인가요? 억울함인가요? 분노인가요? 아니면 외로움인가요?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 그 감정을 느끼는 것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닙니다. 감정은 그저 감정일 뿐입니다. 물결처럼 왔다가 물결처럼 사라집니다. 문제는 그 감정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을 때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감정에 휩쓸리지도 말라. 그저 흘러가게 두라.
이제 그 감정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없애려 하지도 마세요. 그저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나는 이 감정을 붙잡지 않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말해봅니다. 나는 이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나는 이 감정을 붙잡지 않겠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은 그 감정과 싸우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을 인정하고 흘러가게 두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강물은 돌을 만나면 피해서 흐릅니다. 강물은 돌과 싸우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그렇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과 싸우지 마세요. 그저 아, 지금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알아차리기만 하세요. 그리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그 감정이 흘러가게 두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저항하면 더 강해지고 받아들이면 사라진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애쓰는 게 아니라 놓아주는 것입니다. 통제하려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게 두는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이 놓아야 할 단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무엇이든 이제 조용히 말해봅니다. 나는 오늘 밤 이것을 내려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오늘 밤 이것을 내려놓겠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놓아지는 순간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 당신은 지금 그 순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괜찮아집니다. 지금 당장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마음 한구석이 무거울 수도 있고 여전히 놓지 못한 것들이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놓아버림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놓아버림은 매일 조금씩 연습하는 겁니다.
어떤 날은 조금 놓았다가 다시 붙잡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날은 잘 놓아지다가 다시 무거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다 괜찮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 당신은 지금 그 여정 위에 있습니다. 비우는 연습을 하고 있고 놓아버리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는 더 가벼운 마음, 더 평온한 하루, 더 부드러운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함께 호흡해 봅니다. 천천히 아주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리고 천천히 아주 길게 내쉬어 봅니다. 몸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오늘 하루 당신을 힘들게 했던 모든 것들이 조금씩 멀어져 갑니다. 어깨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집니다. 가슴의 답답함이 조금 풀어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화는 멀리 있지 않다. 평화는 지금 이 순간, 놓아버리는 바로 그 순간에 온다. 당신은 지금 그 평화 속에 있습니다. 이 평화를 기억해 두세요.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다시 무거운 마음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오늘 밤 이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나는 놓아버릴 수 있다. 나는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것만 기억해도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달빛 휴식실은 당신 마음이 머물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언제든 마음이 무거울 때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세요.
이곳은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아니면 그냥 이렇게 편안히 누워 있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몸은 이미 충분히 쉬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미 충분히 가벼워졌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당신은 더 깊은 평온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괜찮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깊이 쉬세요. 달빛 휴식실은 언제나 여기 있습니다.